시간이 되었으므로 2025년 8월 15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광복절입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민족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반듯하게 세워주시고 광명을 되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깊으신 경륜 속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도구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이 남북이 분단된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서로에게 총뿌리를 들이대지 않고 서로 존중하며 평화를 사랑하며 그렇게 하나가 되어갈 수 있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간절히 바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있는 교회 공동체들이 말씀 안에서 하나 되기를 소원합니다. 맘모니즘에 빠져있고 권력을 향하여서 칼춤을 추고 있는데 하나님, 한 줌도 안 되는 이 땅의 권력과 물질과 여러 쾌락, 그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죄를 저지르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이 땅에 우리 교회들이 자복하여 회개함으로써 다시 교회다운 면모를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한 간절히 바라고 하는 것은 우리 송석교회와 우리 교회에 속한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들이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일깨워 주시며 무엇보다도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자, 그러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강권적으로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사 솔로몬의 지혜, 아브라함에 허락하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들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감을 통하여서 아름답게 하나님 말씀 안에서 평화의 도구, 사랑의 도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반듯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19장 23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9장 23절에서 29절 말씀, 구약성경 제 성경으로 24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29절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은 롯의 아내가 어떤 사람인지 자세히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미련을 두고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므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알아야겠는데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다만 몇 가지 말씀을 토대로 이 여성에 대해 추론이 가능한데 대강 이렇습니다.
롯이 아브라함과 함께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을 때가 40살이었거든요. 그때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 땅으로 들어가는데 그렇게 한 이유는 눈으로 볼 때 소돔 땅이 비옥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롯은 그곳에서 지금의 아내를 만났고요. 그래서 장성한 딸들을 둔 것으로 보아 롯의 아내는 소돔 사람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13장 3절 말씀을 보면 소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극심한 죄인들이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되면 롯의 아내 역시 사악한 환경 속에서 오랜 기간을 살았다는 것이고 죄와 불법의 영향을 받은 그런 쉽게 그래서 그 기질을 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사위들을 둔 것이나 두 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근친상간을 한 것을 보면 롯보다는 엄마 롯의 아내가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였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콜버그가 말하는 도덕지수에 따르면 자식은 어머니의 감수성과 아버지의 도덕성을 따른다고 말하니 꼭 그 이론을 믿을 것은 아니지만 아버지 롯도 상당 부분 문제가 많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쨌든 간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으로부터 생명을 건지려면 뒤를 절대 보지 말고 평야에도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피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귓등으로 듣고 고개를 돌린 나머지 무엇이 되었습니까? 소금 기둥이 되고 만 것입니다. 뒤를 절대 보지 말고 평야에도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피하라고 했는데 1차 관문부터 이 뒤를 돌아보는 것에서 어떻습니까? 탈락되어서 그만 죽음을 당하고 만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을 때 생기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마음에 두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둔 사람 중에서도 그것을 실천으로 옮긴 사람은 더 적습니다. 그 말씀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냥 귀를 닫을 때도 있어요. 눈으로는 그 목사의 강설을 듣지만 귀로는 이게 딴 생각하는 거죠. 마음으로는, 머리로는.
그렇게 되면 본인의 손해이니까 그런 사람들은 롯의 아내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소돔은 대체 무슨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소돔은 의인 10명을 확보하지 못했던 것일까요? 가난과 기아로 인해 죄가 창궐하였던 것일까요? 아니면 천재지변으로 이성을 잃고 공포에 빠져서 급작스럽게 멸망의 길로 치달은 것일까요? 에스겔서 16장 49절 말씀 보면 소돔이 왜 의인 10명을 확보하지 못하였는지 그 이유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것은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 때문이었는데, 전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들이 우리를 어떻게 쓰러뜨리는지, 음식물의 풍족함, 태평함, 교만함, 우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소돔의 죄악상은 성적인 타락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는 소돔의 죄악을 언급하면서 저들의 교만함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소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압제받음과 부르짖음에 대해 관심을 두지 않고 오직 자기 자신들의 행복에만, 쾌락에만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모습을 교만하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의 고통과 부르짖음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모습을 성경은 교만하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식물의 풍족함도 그렇습니다. 음식물이 풍족한 게 여러분 죄가 되겠습니까? 그건 죄가 아닙니다. 많이 먹는 것도 죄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 음식물을 나누지 않고 자신들의 쾌락만을 위해 사용할 때 그게 죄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의 고통과 부르짖음을 외면하고 오직 자기 자신의 행복만을 생각한다면, 쾌락만을 생각한다면 결국 죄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소돔 사람들이 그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만함에 빠졌고 결국 공멸과 파국으로 이어지고 만 것입니다. 태평함은 무엇일까요? 태평함? 우리말 성경에는 태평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 abundance of idlenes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으름 때문에 소돔이 망했다. 게으름 때문에. 이것도 교만함과 연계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음식이 풍부하거나 게을러서 망한 게 아니고 교만해서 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음식의 풍요로움과 게으름을 교만함의 한 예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만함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이웃의 고통을 몰라주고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것이 교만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돔은 이와 같은 교만함으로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예전에 어떤 논설위원이 소돔이 망한 이유를 칼럼으로 쓴 것을 보았는데 그 내용을 보면서 그가 하나는 아는데 둘은 모르는구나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기독교를 비판하면서 소돔성이 망한 이유는 동성애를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사회적 약자들을 돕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겔서 16장 19절 말씀을 언급하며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않아서 소돔이 망해버린 것이지 동성애 때문에 멸망한 것이 아니다 라는 어처구니 없는 글을 쓴 것을 보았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에스겔서 16장 49절에서는 소돔이 멸망한 이유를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못해서, 다시 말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교만함에 빠져서 이웃의 고통과 부르짖음을 외면하여서 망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성경 다른 곳에는 소돔이 멸망한 이유를 성적인 범죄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가 뭐라고 그 말씀을 지우고 그렇게 주장하는지 참 어처구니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성적 범죄가 언급되지 않았다면 다른 곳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찾아봐야 하는데 그 구절 하나만, 이 구절 하나만 댕그러니 말해놓고서 기독교가 성경을 바로 알고 있지 못하다고 주장하고 있으니 어떻게 그런 실력을 가지고 논설위원이 된 것인지 의문인 것입니다. 창세기 19장만 읽어봐도 소돔이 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성적 범죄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서 2장 7절에서도 소돔이 망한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기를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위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소돔이 망한 이유를 약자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였기 때문이라고만 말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소돔이 망한 이유는, 바꿔서 우리 대한민국이 망할 수도 있는 이유는 성적인 타락과 교만함 때문인데, 여기에서 교만함이란 이웃의 고통을 몰라주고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모든 행동을 말하는 것이다. 이런 환경 속에서 롯과 롯의 아내와 그의 장성한 딸들이 살았던 것이고요. 그런 악한 환경 속에서 오랫동안 지내온 롯의 아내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낙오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롯의 아내는 왜 뒤를 돌아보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이유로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았다고 생각합니까? 앞에서 저는 에스겔서 16장 49절 말씀을 언급하면서 소돔이 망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그들은 교만함 때문에 망했는데 풍족한 음식과 게으름으로 가득 찼던 소돔을 생각할 때 롯의 아내는 결코 그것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기가 막히거든요. 정말 멋지거든요. 철저하게 나만 생각할 수 있는 곳, 모자람 없이 풍족하게 누릴 수 있는 곳, 게으름이 충만하여서 그 어느 것에도 일말의 도의적 책임을 느낄 필요가 없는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 공간에서 그동안 누렸던 안락함과 여유로운 그 감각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그녀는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롯의 아내가 궁핍한 여자였다면 어땠을까요? 여러분, 만약 롯의 아내가 이 땅의 것보다 하늘의 것을 사모하는 자였다면 어땠을까요? 저는 그녀를 보면서 무난하게 사는 그리스도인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목사이고 어머니가 권사인 그리스도인, 남편이 장로이고 아내가 권사인 그리스도인, 가끔씩 몸이 아플 때가 있고 자식이 말썽을 피울 때가 있지만 무난하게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는, 보내는 그리스도인. 그렇게 적당하게 신앙생활하고 적당하게 남편과 아내를 따라 예배를 드리다가 적당하게 무난하게 천국에 가고 싶은 그리스도인. 그런데 만약 그런 그에게 풍랑이 찾아오면 그는 어떻게 할까요? 혹시 뒤를 돌아보지 않을까요? 혹시 마귀와 손을 잡고 당장 쾌락과 안위와 안녕을 위해 자신의 영혼을 그에게 의탁하지 않을까요? 어떤 분은 뒤를 한번 봤다고 소금 기둥으로 만들어버린 하나님이 참 무정하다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거 한번 봤다고 응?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하며 하나님 참 무섭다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롯의 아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26절에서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다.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다. 이것은 단순히 롯의 아내가 호기심으로 뒤를 돌아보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그냥 뒤를 돌아보았다고만 기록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나바트, 나바트, 그러니까 그것을 골똘히 바라보았다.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롯의 아내는 소돔에 있는 풍족한 음식과 게으른 삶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리고 골똘히 생각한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난 이제 저것들을 누릴 수 없겠구나. 난 이제 무난한 삶을 살 수 없겠구나. 그때처럼 누려왔던 그 삶과 그 경험을, 그 쾌락을 만끽할 수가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롯의 아내가 고개를 돌려 뒤를 돌아보았을 때 처음에 그녀는 정말로 소돔성이 망하는지 확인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정말 천국이 있을까? 정말 지옥이 있을까? 정말 내가 살던 곳이 천국이 아닐까? 지옥이었을까? 그리고 불타오르는 소돔성을 보면서 그녀는 내가 다시 저 삶을 누릴 수 있을까? 이전처럼 풍족하고 나태하게 나만을 생각하면서 안락한 삶을 살 수 있을까? 회한에 젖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다가 자신의 몸이 소금 기둥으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면서, 여러분 아찔하지 않습니까? 죽음을 체험하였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소금 기둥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면 돌처럼 굳어진 인간의 장기가 떠오릅니다. 암세포로 굳어진 우리의 간, 폐, 위, 오장육부를 떠올리며 소금 기둥의 암담함을 생각합니다. 소금 기둥의 문자적인 뜻은 소금으로 된 화석상이란 뜻이지만 뭐 이렇게 굳으나 저렇게 굳으나 그것이 만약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생긴 불행이라면 지금도 소금 기둥이 되어 낙오자가 된 이들은 이 말씀을 진지하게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경이 들어서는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복음 9장 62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합당하지 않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손에 쟁기를 쥐었으면 밭을 갈아야지 뒤를 돌아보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고랑을 곱게 낼 수가 없고, 그럼 우리가 가야 할 그곳까지 뛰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놓고서 마귀를 믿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천국에 가겠다고 말하면서 정작 지옥으로 가는 길을 따라 뛰어간다면 어찌 그를 천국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혹시 그는 롯의 아내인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봐야겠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때 뒤를 돌아보는가?
세상의 탐욕이 그리워서 뒤를 볼 때도 있지만 세상의 탐욕이 걱정되어 뒤를 볼 때도 있습니다. 내 이웃을 생각하지 않고 나만의 행복을 위해 뛰었던 그 시절이 그리워서 돌아볼 때도 있지만 함께 울고 함께 웃던 그 시절이 그리워서 뒤를 돌아볼 수도 있습니다. 롯의 아내는 이웃을 걱정하여 뒤를 본 게 아니었지만 우리는 이웃을 걱정하고 내 남편을 걱정하고 내 아내를 걱정하고 내 자식을 걱정하여서 자꾸만 뒤를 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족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사랑하는 그 사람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롯은 아내와 딸들을 데리고 소돔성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연약하였고 그들이 놓인 환경이 매우 악질이었으나 롯은 있는 힘껏 그들의 손을 잡고 뛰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손은 잡았으나 아내의 마음은 잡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시 묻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린 지금 무엇을 보고 있나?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그 나라를 소망하는 자로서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혹시 한두 번 실패하였다고 해서 하나님을 불신하고 내 방식대로 거꾸로 뛰어가고 있지는 아니한가? 롯의 아내처럼 세상을 바라보며 나만의 쾌락과 안위를 구가하던 그 시절을 혹시 그리워하고 있지는 아니한가? 귀 있는 자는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나라에 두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의 삶을 풍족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가꾸시기를, 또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반듯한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광복절입니다. 여러분 의미 있고 또 즐겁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한 27, 8년 전에 광복절 때 그때 교회 청년들과 춘천에 가서 번지점프를 하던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지만 그래도 주어진 환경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010-3938-3983입니다. 샬롬.